현재 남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내리는 비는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겠고요. 내일 오전부터 오후 사이에는 중부를 중심으로 다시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우선 오늘 밤까지는 대기 불안정의 영향으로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내리겠고요. 예상되는 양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 내일 오전부터는 비가 전국으로 확대하면서 모레까지 수도권과 충청 또 전북으로는 팔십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비가 내리겠고요. 내일 오전부터 오후 사이 시간당 삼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정도의 강한 비가 집중되기도 하겠으니까요. 안전사고에 대한 대비와 시설물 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한편 무더위는 계속돼서요. 내일도 전국 대부분 지역 낮 기온 삼십일 도를 웃돌겠고요. 체감 온도는 이보다도 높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서울 낮 기온 삼십 도, 대구 삼십이 도, 전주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고요. 인천 낮 기온 이십팔 도 예상됩니다. 경기 북부 지역 포천의 낮 기온은 이십구 도, 경기 동부 지역 가평 삼십 도까지 오르겠고요. 경기 남부 지역 낮 기온 이십팔 도를 웃돌겠습니다. 대부분 해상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물결 최대 삼 점 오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중부와 전북을 중심으로 집중호우에 유의하셔야겠고요. 당분간 비 소식이 잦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